네, 반갑습니다. 보험금 판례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말기 폐암 합병증인 식도협착증에 대한 수술은 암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하는 수술이므로 암 수술급여금은 지급되는지 여부에 대하여 분쟁조정례 97-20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말기 폐암 환자에게는 합병증으로 식도협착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 피보험자도 말기암 상태였는데요. 암 수술이 불가하고 말기암으로부터 직접 발현되는 중대한 병적 증상의 하나인 암으로 인한 합병증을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유지가 불가능하여 긴급하게 불가피하게도 합병증을 수술하는 이 사안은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하는 수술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암수술급여금은 지급되어야 합니다. 대법원 판례와 분쟁조정례의 암 치료의 직접 목적에 대한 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보는 경우, 암이 존재하는 경우 암의 완전 제거 목적 여부는 불문하고 암으로부터 직접 발현되는 중대한 병적 증상의 호전을 위한 치료나 수술, 입원, 혹은 말기암 환자의 생명 연장을 위한 치료인 수술이나 입원, 암이 제거된 경우 통상 입원 일당 사안인데요. 동일한 내용의 항암치료가 일정 기간 지속되는 상황에서 피보험자가 종전에 받았던 항암치료로 인한 후유증을 치료하고 면역력 등 신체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입원하는 경우, 이것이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항암치료를 받기 위해 필수 불가결한 경우에 입원. 자, 두 번째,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보지 않는 경우 암의 존재 여부와 무관하게 암 수술의 합병증 호전을 위한 치료인 수술과 입원을 말합니다. 방금 설명해 드렸던 그 사례와 달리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암 수술 이후에 발생하는 고통이나 합병증, 후유증을 말합니다. 이 정도는 암의 치료의 직접 목적으로 보지 않고 암의 치료의 간접 목적의 치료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수술급여금이나 암 입원 일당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우리 방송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